안녕하세요, 네온 여러분. 라멜레온이에요. 다이소에 갔다가 딱 하트 쉐이커에 찰떡일 것 같은 홀로그램 스티커를 발견해서 단돈 1,000원에 구입해왔습니다. 이 스티커를 보자마자 이건 복고풍 하트 쉐이커다! 라는 생각이 떠올랐는데요. 어떤 복고풍 하트 쉐이커가 만들어졌을지 시작해볼까요? 주제와 경화제를 비율에 맞춰 컵에 부어주고 미경화가 되지 않도록 꼼꼼히 잘 저어줍니다. 하트 쉐이커 틀은 불투명한 파란색으로 만들어줄게요. 오페크 조색제 코발트 블루 컬러를 4방울 넣었는데도 생각보다 투명하고 연한 상태여서 결국 인단트렌 컬러를 한 방울 넣어줬어요. 아까 나팔꽃 컬러하고 남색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오늘은 꽃이 포인트니까 색만 넣어서 틀을 부어줄게요. 이제 탈형해줍시다. 제가 딱 원하는 불투명함과 선명한 색으로 나왔네요. 색이 너무 예쁘죠? 쉐이커 앞뒤를 막아줄 필름 2장을 준비해줍니다. 뒷면부터 필름을 붙여줄게요. 필름을 붙여줄 부분엔 레진을 펴바르고 필름을 얹은 후 램프에 붙여줍니다. 이제 도밍을 해줄 건데요. 우선 투명한 레진을 약간 통통하게 올려주고 나팔꽃 스티커를 틀 안쪽을 따라 둘러줄게요. 바닥에 붙어 안 터지는 기포는 살살 걷어 올려서 터트려주시면 아주 깔끔해집니다. 이제 나팔꽃을 어떻게 예쁘게 붙여볼까나. 노란 꽃이 나오려나 고민하다 그대로 나팔꽃으로 결정! 스티커 접착제가 생각보다 강력해서 꼭 다른 걸로 떼내줘야 하더라고요. 점점 좋아지는 다이소 퀄리티. 우선 스티커를 레진으로 덮어주고 위치를 잡아준 뒤 흐른 레진을 물티슈로 닦아줄게요. 여러분은 레진 양을 적당히 해준 상태로 스티커를 올려준 후 도밍해주세요. 밑부분도 어울리는 나팔꽃을 골라 채워줍니다.
다 붙여주고 램프에 경화시켜줄게요. 짜잔! 틀에 스티커만 붙여서 도밍해줬는데 벌써 복고 느낌이? 복고풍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못난이 진주를 넣어주고 노란 큰 골드볼도 몇 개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항상 복고하면 자개가 생각나더라고요. 연한 초록빛 자개를 반 스푼만 넣어줄게요. 쉐이커 안에 자개를 넣어본 적이 없어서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여기에 믹스컬러 방울 표현제로 마무리해줄게요. 방울 표현제 믹스 제품을 매번 사기 어려워서 가지고 있는 방울 표현제를 섞어봤는데 비슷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반대쪽 면도 이제 필름으로 막아볼게요. 틀에 레진을 발라준 후 안에 워터를 넣고 필름을 얹어준 다음 경화시켜줍니다. 복고 느낌이라 뭔가 오래전 누군가에게 받은 느낌을 담고 싶어서 Dear RMN이라고 붙여줬어요. 여기서 RMN은 누구냐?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RMN 라멜레온이 너무 길어서 제 임의대로 줄여봤어요. 점이 없어서 느낌표의 막대기를 떼고 점으로 만들어서 붙여줬습니다. 이제 오동통하게 도밍을 해줄게요. 깔끔하게 투명으로 해줄까 하다가 꽃 부분에 비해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이쪽 면은 틀 부분에만 고운 홀로그램 글리터를 은은하게 발라서 꾸며줍시다.
뭔가 밤하늘에 수놓은 별 같은 느낌이네요. 은은하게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골고루 잘 퍼뜨려줍니다. 글리터 입자가 작아서 잘 뭉치더라고요. 부분 부분들을 반복적으로 계속 풀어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기포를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경화시켜주면 복고풍 하트쉐이커 완성! 뒷면은 심플하면서도 밤하늘을 연상시키는 감성적인 느낌? 앞면은 복고풍 보석함이 생각나는 어머니가 주신 보석함 이런 느낌? 양면에 다른 매력이 있는 하트 쉐이커가 완성되었어요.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마침 투명 케이스를 샀는데 그립톡으로 만들어도 예쁠 것 같고 키링으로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 투명 케이스에 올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죠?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